예, 안녕하세요. 참 오래간만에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저 김정욱 신부입니다. 다들 잘 계십니까? 저는 여기 잘 지내고 있습니다. 거기 계시는 분들은 또 모여가지고 잘 지내시고 50년의 긴 역사가 있지만 앞으로도 또 갈 길이 많으니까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예. 건강하게 사시고요. 저는 여기서 편안하게 잘 있습니다. 매일 간 것은 아그네스 성당에서와 달리 저는 투석을 다닙니다. 여러분도 아다시피. 그래서 일주일에 3번씩 병원에 잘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병원 가면 투석하면 한 번에 4시간씩이니까 오래 하는 셈이죠. 그래도 지금 만 11년 됐습니다. 잘 견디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도 계속해서 살다 보면은 이런 일 저런 일이 생기지만은 한 가지 딱 할 수 있는 것은 믿음만 가지면은 살아갑니다. 제가 전번에 그랬잖아요. 종교가 밥 먹여준다. 하느님 밥 먹여줍니다. 그 믿음을 가지면 밥을 먹는데 그 믿지 않으니까 밥을 못 먹는 거예요. 사는 것을 어렵게 산다. 이제. 쉽게 사는 법을 하느님한테 배워야 됩니다.
어떤 사도직을 하시는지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이제까지는 지난번 한 달 전까지는 비정 지도를 했습니다만은 이제 지금은 이제 그거 다 놓았습니다. 놓고 이제 환자들 이사한 옷으로 제가 이사 왔습니다. 지금은 거의 그냥 쉬고 지내면서 지난 모든 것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제가 70년에 들어왔으니까 예수에 들어온 지는 48년입니다. 품 받을 때는 제가 80년에 받았으니까 28년이죠. 예. 아니 48년, 38년인가? 예.
뒤돌아보면 뭔가 이렇게 깨달음 같은 거 있을 텐데 그런 거 귀한 말씀 한 말씀 해주시죠.
깨달음이라는 것은 딱 한 가지 있습니다. 노자의 무위라는 게 하지 않는 거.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사람들은 뭘 하려고 노력하고 애쓰지만 내가 애쓰는 건 괜찮아요. 그러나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이 있으면 그분이 다 하기 때문에 왜 일하고 열심히 길쌈을 하느냐, 새는 안 해도 잘 먹고 살잖아, 이런 식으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하면서 하나님께 뜻을 모으고 열심히 하면 됩니다. 그렇지만 악착같이 집중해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가볍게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다른 것에 욕심을 부리면은 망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야기한 대로 가볍게 세상을 살아야지 무겁게 살면은 힘만 들고 남는 건 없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또 언제 또 이렇게 한국으로 들릴 일이 있으면 시간이 나면은, 시간 없으면 뭐죠. 시간 나면은 한 번씩 연락 주세요. 만나서 커피라도 한잔 합시다. 예.
아이고 뭐 좀 건강해라, 뭐 잘 지내라 해 그래 이제.
건강하고 그건 다 들어가 있는 거지. 그건 남 하는 일 다 해야 돼요.
아까 처음 그랬잖아요. 건강하게 열심히 잘 사십시오. 예. 그리고 첫째 그 믿음을 가지고 모든 일을 믿음으로 해결해야지 내 고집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자, 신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우리 이제 성 아그네스 성당에 50주년을 맞이하는데 우리 신자분들한테 인사 말씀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아유, 먼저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저기 동영상으로나마 이렇게 뵐 수 있게 돼서 반갑고, 여러분들 영육간에 건강하시고, 공동체가 더욱 잘 활성화되고, 하느님의 은총이 가득한 그런 공동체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조금 이거 이제 다시 할 거. 이거 NG야. NG가 뭔 뜻인지 알죠?
NG, 노, <laughs>
No good, no good이야. 예, 현찮았다는 뜻이에요. <laughs> 한국말로 하면.
진짜.
<laughs>
아씨.
자, 뭐냐면 조금 목소리 크게. 예, 예.
크게.
자, 레디, 액션. 안녕하세요, 신부님.
안녕하세요.
예, 우리 성 아그네스 성당이 지금 50주년을 맞이했는데 우리 신자분들에게 인사 말씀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먼저 반갑습니다. 이렇게 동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 뵐 수 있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런 그 50주년이라는 참 길다면 긴 이런 시간인데 축복드리고, 여러분들 각자 영육간에 건강을 빌고 또 공동체도 더욱 번성하고 하느님의 축복이 은총이 늘 더욱더 가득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예, 신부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자분들께서 우리 영찬 신부님이 현재 지금 무슨 일을, 무슨 사도직을 하시는지 궁금해할 것 같아요. 간단하게 현재 하고 계시는 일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저는 이제 근래에 어려운 청소년들이 마음에 와서 이렇게 일하고 있는데, 그렇게 된 이유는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는 전 세계 10위권 안에 드는 대국이지만 청소년 그 행복지수는 저 밑에 처져 있습니다.
불행지수가 오히려 1, 2등을 다투는 그런 이상한 나라가 돼서 어떻게 좀 청소년들이 조금이라도 좀 행복할 수 있는데 조금이라도 기여 좀 해볼까 해서 이제 그 조그마한 공간도 마련을 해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 뭐 그 외에는 이제 피정이라든가 또 필요한데 미사 드려주고 뭐 하는 그 외에 무슨 이제 상담이라든가 뭐 이런 뭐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이제 주로 지금 청소년 사도직에 초점을 둔 것 같은데, 그 아까 말씀하신 그 공간 마련하신 거, 그 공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 좀 해주세요.
예, 그 공간이 이제 우리 여기 수도원 바로 앞에 있습니다. 있는데, 그 청소년들이 지금 보면은 놀 데가 없어요. 놀 데가 없어가지고 후미진데 이런 데 가서 뭐 한다거나 기껏해서 이제 뭐 PC방 가서 지낸다고 게임하면서 지내고, 이런 그 어떤 인간 관계성 안에서 이렇게 시간을 지내는 게 아니고, 너무 이렇게 좀 소외된 이런 입장이어서, 그런 특히 그 이제 학교를 그만두게 된 아이들이라든가, 소위 학교 밖 청소년이라는 이런 청소년들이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이제 학교 밖 청소년들을 이제 주로 염두에 두고 그런 청소년들에게 어떻게 좀 도움이 될 수 있으면 해서 이런 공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그 공간의 이름과 프로그램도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예, 그 공간, 저 이름은 제가 뭘로 할까 하다가, 이제 제가 덴마크의 그 교육 시스템을 상당히 제가 좋아합니다. 좋아하게 된 동기는 이제 오마이뉴스 그 사장 오연호 씨가 우리도 행복할 수 있을까 하는 책을 냈어요. 그 책을 읽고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저도 우리 청소년들이 어떻게 좀 청소년이 행복해야 사회가 행복하고 기성세대도 행복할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청소년들이 좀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좀 시설이나 이런 게 많아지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에서 청소년 행복을 만드는 작업소다 해서 너무 기니까 그걸 줄여서 이제 행작이라고 이제 이름을 붙였고, 여기서 지금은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보컬 팀도 하고 있고 뮤지컬 팀도 하고 있고, 청소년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춤추는 거하고 노래 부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악기하고, 그래서 이제 밴드도 이제 이렇게 하고 있고, 그 외에 이제 뭐 연극 팀도 있고, 뭐, 지금 한 8개월 됐는데, 상당히 이제 많이 이제 이 공간을 활용하고 있어줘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각 그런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운영하려면 거기에 오시는 이제 선생님들도 계실 테고, 뭐 자원봉사도 계실 테고, 그러면 그분들 다 또 비용이고 또 임대료도 내야 되고, 그러면 그런 모든 비용을 어떻게 마련하십니까?
그 비용은 이제 주로 후원에 의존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뭐 제가 활동하는 것에서 이제 상당량 또 이렇게 후원금으로 돌리기도 하고, 그 외에 이제 후원해 주신 분들이 지금 뭐 한 10여 분 있어서 그분들이 뭐 이렇게 해서 보내주는 것이 있고, 뭐 크게 뭐 큰 후원은 없지만, 이렇게 저렇게 해서 그런 후원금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뭐 성 아그네스 성당 신자들도 후원을 하고 싶은데 계좌번호 좀 한번 외워서.
계좌번호는 지금 책에 써 있어가지고 <laughs> 제가 잘
<laughs> 예, 저 후원 받을 자격이 안 돼요. <laughs> 계좌번호를 줄줄 외우고 계셔야죠.
책 보고 알려드릴게요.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끝으로 우리 성 아그네스 50주년을 맞이하는 신자분들께 앞으로의 비전에 대해서 혹은 바람 같은 것 좀 말씀해 주세요.
아, 예. 아, 뭐, 무엇보다도 우리 신앙의 핵심은 그 하느님을 만나는 거고, 하느님을 만나면서 오는 그 평화와 하느님의 기쁨, 이거 누리는 게 우리 신앙의 최고 핵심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욱더 하느님을 만나고 하느님의 기쁨, 하느님의 평화, 이거 많이 누리기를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금 이제 예수회원들이 계속 성 아그네스 성당에 파견되고 있는데 현재 그 최대재 신부님과 지금 보좌 신부로 계시는 이창현 신부님 두 분께 또 한 말씀 해주세요.
아, 두 분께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그 활동 사목을 잘하고 있고 또 커피 사목, 아, 커피 사목이 아니지. 하여튼 커피 이런 걸 통해서 또 이렇게 또 본당의 활성화를 이루고 또 그 이제 뭐 피정집도 이렇게 지금 이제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감사드리고 이 두 분께 더욱더 성령께서 성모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 지역과 또 본당 공동체의 그 하느님의 사랑과 평화 많이 누리시고 많이 전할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예, 축복합니다.
자, 신부님, 우리 성 아그네스 성당 50주년을 맞이했는데 신자들 분들께 인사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기회를 주셔서 제디제 신부, 이창현 신부, 공동체, 본당 공동체한테 아주 기쁘게 인사합니다. 50주년이라고 하는데 시간이 많이 빨리 갔죠? 하여튼 축하합니다. 50년 작은 때도 아니라. 그러면은 1968년쯤 시작했었겠죠? 난 그때 아주 젊고 28살이었는데 그때 한국에서 첫 실습하고 있었는데 말 공부하고 있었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미국 가서 말 때문에 고생도 했지만 나도 한국에서 그때 고생하고 있었어요. 하여튼 2010년에 제디제 신부 비자 늦게 나온 바람에 제가 여러분들하고 석 달 동안 같이 지냈습니다. 그때 아주 기쁜 때였어요. 아주 재미있는 때였고 2010년에 제가 안식년 중이었는데 갑자기 방구장 불러가지고 유일한 미국 사람이니까 비자 없이 민신부 LA 갈 수가 있어요. 가시겠습니까? 빨리 가야 되는데 그래서 기쁘게 가겠다고. 난 본당 경험 거의 없는 건데 거기 가서 석 달 동안 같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영찬 신부님 가기 전에 큰 행사 두 개 본당에 하겠다고 했는데 하나는 남가주 공동 추수감사절 미사였고, 그래서 그때 여러분하고 같이 계획하고 실천하고 감사하게 했고, 그리고 두 번째 위령날 아그네스 성당 공동 미사도 좀 주관하겠다고 그래서 가고 좀 떨면서 제가 강론도 했어요. 그 가톨릭 묘지에서. 하여튼 그것 때문에 여러분과 그 생각보다는 관계 많이 깊이 빨리 했습니다. 이제 8년간 됐는데 아직 내 마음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 50년 보다는 그 본당 공동체 조금 좀 생각하고 기도하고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우리 신앙 실천하는 것 공동체 필요해요. 한국에서 나한테 많은 사람, 특히 젊은이, 근데 나이 많은 사람도 제가 물으면은 제가 종교 있느냐고 물으면은 많은 사람 없다고. 근데 조금 다 물으면 그럼 뭘 믿느냐고. 어떤 사람 자신을 믿는다고. 근데 많은 사람 사실 하느님을 믿지만 그 교회는 없다. 그것도 좋아요. 근데 진짜 우리 신앙 좀 보다 깊이 살고 싶으면 세 가지 필요하다고 내가 보기에. 우선은 기도. 그리고 기도 중심은 그 미사하고 성체인데 그것 공동체에 있어야 할 수가 있죠. 두 번째 그 사랑 실천이라고 할까요? 그 서비스나 서비스나 봉사나 그 좀 어디든 집이든 회사이든 그 본당이든 하여튼 누가 나 의도적으로 내 생각은 난 사랑 실천 무슨 사람을 도움을 주는 것 해야 되는데, 그리고 세 번째는 공동체. 그 공동체 왜 필요하면은 그 모일 때 같이 그 하나님의 말씀도 듣고 또 그 기도하고 또 성체 좀 받고, 그리고 이것으로서 그 내 신앙도 표현하고 그 다음에 내 일반 삶에 돌아가면서 다시 도움을 받는다고 생각해요. 나도 이렇게 생각합니다만 제가 먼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내 보기에 복음을 읽으면 예수님도 기도 필요하다고. 그리고 그 최후의 만찬 때 제자들한테 나는 너희를 위해서 돌아가시고 너희를 위해서 부활하시겠는데 이 미스를 이 성체 그 축성을 통해서 그 재혼하는 건데 앞으로 너희들도 계속 이어서 하라고.
그리고 두 번째 사랑 실천하는 것은 예수님 바리새인과 많이 싸우는 것인데 자기 말은 옳지만 실천은 없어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유명한 비유를 보면은 그 사마리아 사람, 좀 아픈 사람을 도왔는데 누가 그 질문, 예수님 받은 질문, 누가 나의 이웃입니까? 근데 예수님 비유를 다시 보면은 예수님의 답변은 누가 이웃 했냐고. 그러니까 우리 이웃을 찾으면은 오히려 예수님은 우리 다른 사람한테 이웃이 되라고. 이웃은 그 힘을 주는 분이에요. 도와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셋째 공동체 보면은 예수님이 공생활 시작할 때부터 맨 처음 뭘 하는 거예요? 사람들 모여가지고. 그리고 우리 이때까지 난 그렇게 예수님 그 말과 실천한 것 따라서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여튼 그 본당 50주년이니까 그 공동체 안에서도 또 일상생활 안에서도 이 세 가지 하면은 아마 계속 계속 그 50주년, 50년 후에 100주년 다들 할 거예요. 물론 제가 벌써 천당에 가겠습니다. 그래서 천당에 가서 계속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 내년 팔순인데 모르겠어요. 1년, 2년, 10년 하여튼 내 생활 적어도 반 이상 다 했고 하여튼 아그네스 성당에 가고 여러분들 만나고 또 그 좋은 제대지, 좋아하는 제대제 신부한테 본당을 맡기고 다시 한국에 돌아오는 것은 나한테도 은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